이 사람들은 왜 수사를 못하게 막았을까요? 예? 왜 없애버렸을까요? 안민석 마약 수사 타이밍 의심된다.
예.
어? 이거 마약 수사가 갑자기 막 이렇게 나오는 게 이제 연예인들 마약 이게 이제 기획된 거 아니냐, 뭘 덮기 위해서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프레임식이 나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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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 마약 얘들이 할 말이 있는지 한번 말,
예. 네. 문재인 정부에서 어느 정도까지 일이 있었는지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들어보시, 들어보시겠습니다. 이거는 뭐 잠깐 이야기 할 거니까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제가 제목만 읽을게요. 자, 일단은 요거 안민석을 조금 뒤로 갔다가 다시 오겠습니다.
네.
그냥 언론 제목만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언론 제목만 읽어드린데 얼마나 심각한지. 민주당이 마약 단속 욕하는 동안, 마약 단속을 욕했어요.
네.
욕하는 동안 한국은 이미 마약 천국 됐다. 마약 지옥 됐다. 이게 마약이 너무 흥행한다는 걸 천국이라고 자꾸 우리나라 표현하는데, 예, 지옥이죠.
지옥이죠.
예, 마약 지옥 됐습니다.
네.
펜앤마이크 언론에 나온 겁니다, 다. 그 다음에 마약 단속에 왜 민주당은 으름장을 놓나.
네.
추미애의 마약 정치 지적에 한동훈 근절 방해가 마약 정치다. 근절 방해하는 게 마약 정치다.
근절방.
그죠?
그렇죠.
근절을 방해하잖아요. 그죠? 어떻게 방해했느냐? 자, 이 추미애가 몇 년부터 그 추미애가 이천, 어, 이천십구 년에 법무부 장관이 됐어요.
법무장관 했죠.
법무부 장관 됐죠.
네.
그때부터, 어, 자,
요 몇 년 사이에.
추미애가 뭐를 했냐면 대검 강력부 폐지합니다.
네.
대검 강력부 안에 또 뭐가 있었냐면은 마약과가 있었어요.
마약 수사가 있었죠.
마약과가 있었어요. 이 마약과도 없애버립니다.
네.
그러면 마약을 갖다가 중앙 컨트롤 타워가 어디였었냐면 대검에 이게 강력부였습니다.
강력부.
대검 강력부가 이 전, 전국에 있는 말하자면 이게 이제 마약이 육해공으로 다 들어오잖아요.
네.
공항을 통해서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밀, 밀, 저기 항만을 통해서도 밀반입 되고, 그죠? 바다를 통해서 들어오니까 해경하고도 연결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공항 세관하고도 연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경찰청하고도 연결돼야 되고, 그죠?
네. 네. 네.
이런 이제 연결이 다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검찰하고도 연결돼야 되고, 이게 전부 다 하는 것에 컨트롤 타워가 이게 뒤에 대검에 있었던 건데, 이 강력부를 없애면서 마약과도 없애버립니다. 그럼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그렇죠.
우리나라가 이제 십만 명당 이제 마약이 이제 이십 명 이하면 좀 마약 청정국으로 인정을 해줘요.
네. 네.
자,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뭐냐면 점점 점점 마약이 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마약이 점점 점점 늘어나면 이제는 이천십구 년에 자기들 정권 잡았으면 마약을 더 강력하게 단속해야 되잖아요.
음흠. 네.
근데 오히려 이걸 없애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네.
십에서 이십 대 마약 중독 환자 오 년 새에 사십사 퍼센트 증가.
네.
십에서 이십 대가 사십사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네.
예? 그 다음에 제목만 읽어드릴게요. 얼마나 심각한지. 육해공 불문 폭증하는 마약 밀수 대책 시급한데 곳곳이 구멍이다.
네.
그럴 수밖에 없죠.
네.
공조가 잘 안 되니까. 컨트롤 타워가 없으니까.
네.
각자 해양 경찰 단속, 예? 마약 범죄 사 년째, 사 년 새 열 배 증가.
열 배 증가 했죠.
예. 해양경찰에서 단속한 게 사 년 새에 열 배 증가했습니다. 열 배. 인력 충원이 필요해요. 근데 여기다 인력 충원이 아니라 대검에다가 일단 컨트롤 타워를 세워가지고 이 발, 애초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어떻게 원천 봉쇄할지, 그 다음에 어디가 구멍일지, 신종이 뭐가 생겼는지 계속 진화하니까 이런 것들, 그죠? 그 다음에 자금의 흐름이 어떤지 저런 거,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코인으로 이제, 어, 반출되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제 신종수법들, 이런 것들 전부 다 통제를 해야 되는데 그걸 할 기능이 없어요, 지금. 곳곳이 구멍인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열 배가 증가했어요. 그 다음에 연일 마약 뉴스, 대학가에는 마약 광고 뿌려져.
네.
마약 광고를 대학가에서 광고가 뿌려질 정도입니다, 지금.
음흠.
그리고 이게 난 깜짝 놀랐어요.
네.
쌀알 두 개로요. 쌀알 두 개 양, 쌀알 두 개 양으로 사람 죽이는 펜타닐.
네. 펜타닐.
예, 한국도 곧 위기가 닥친다. 이 펜타닐은요, 원래 이제 진통제로 나온 건데 이 쌀알 두 개면 사람이 죽는데요.
네.
이게 중국 펜타닐 원료 공장 잠입 취재한 벤 웨스트호프 인터뷰입니다.
네.
이게 기사가 났어요, 조선일보에.
네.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예? 이 펜타닐이 중국에서 만들어지는데 이 원료 공장 잠입 취재한 거예요.
네. 네.
이 저기 벤 웨스트호프라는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중국에서 이제 대량 생산하려고, 그러니까 그 원래 이제 이게 펜타닐이 그 유명 제약사 화이자였나 뭐 이랬던 것 같은데, 거기 이제 거기서 말기암 환자용 그 진통제인데 이걸 이제 원료를 쓰- 원가가 싸니까 중국에서 대량 생산했는데 얘네들이 이걸 빼돌린 거 아닙니까, 여러분.
기자가. 예. 이게 코카인의 독성의 이백오십에서 오백 배래요.
그렇죠. 어.
독성이, 그러니까 독성이 코카인의 이백오십에서 오백 배고요. 그 다음에 모르핀의 백 배, 헤로인의 열다섯 배에서 오십 배.
네. 예. 아, 얀센에서 개발했네요, 얀센.
예.
음. 그리고 특허가 만료됐대요. 얀센에서 개발하고 특허가 만료된 이거를 펜타닐을 중국에서 대량 생산해가지고 지금 이게 말기 암, 암 환자만 생각을 하면 이게 이렇게 대량으로 유통될 필요가 없는 진통제인데 이걸 얘들이 왜 대량 생산을 했을까?
네.
수요가 이, 마약 생, 마약용으로 이걸 대량 생산한 거죠.
자, 육 개국에서, 육 개국에서 마약 밀수한 조선족 일당 삼십칠 명 검거.
음. 네.
예?
네.
이게 지금 마약이 지금 북한의 돈벌인 거 아시죠?
네, 북한이 좀 돈벌이죠.
북한이 지금 뭐, 뭘로, 뭘로든 돈을 버냐면 마약, 그 다음에 보이스피싱, 그 다음에 뭐 이런 저런 것들을 해킹, 이런 걸로 돈을 벌어요.
음. 음. 해킹. 네.
해킹, 이런 걸 돈 버는데 지금 그 대공수사권 좀 못하고 아무것도 지금 우리나라는 못하게 지금 다 막아놨고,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그 국방부 자기들이 그 선전하는 구일구 군사합의.
네.
예? 우리는 다 지켰는데 걔들은 수백 건을 어겼죠.
우리가 국방에 구멍, 구멍이 뚫린 거죠.
걔들은 대포를 갖다가 맨날 쏘고 있는데 우리는 못 쏴요.
네.
왜? 합의 때문에. 문재인의 합의 때문에 그걸 지켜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하면은 북한 애들이 뭐라 하면 어, 합의 어겼다 이러고 지들은 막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게 지금 이 나라 현실입니다. 지금 이 마약을 갖다가 이 사람들은 왜 수사를 못하게 막았을까요? 예? 왜 없애버렸을까요? 아니 예를 들어서 다른 건 다 없애더라도 마약은 놔뒀어야 되잖아요. 마약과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마약 수사를 여러분 학교에서 어디서도 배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약 수사 노하우는 어디서 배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수 부사수. 그래서 강력반에서 전통적으로 수사기법이나 이런 것들이 선배수 후배 사이에서 사수 부사수로 이렇게 전승되는 건데 그 노하우가 집결되어 있는 강력부를 해체시켜버린 거예요.
지금 뭐냐면요. 그러니까 그 노하우도 있고 그다음에 중앙 컨트롤 타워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컨트롤 타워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기능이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 노하우, 이게 일명 블랙벨트라고 하시는 분들 모셔오려고 해도 이미 다 변호사 개업하고 다 뿔뿔이 흩어져 있는 상황인 거지.
그 뭐하고 똑같냐면 일본의 반도체가 이제 망하면서 지금 다시 반도체를 하려고 그래도 그 반도체를 옛날에 그 반도체를 하던 분들이 너무 노화돼 가지고 이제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일본은 인력이 없어요. 아예.
그러니까 지금 상태가 이렇게 이 수사부서 이렇게 됐죠.
예. 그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약 수사와 관련돼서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자금 추적인데, 그 자금 세탁하고 자금 추적하는 건데 그것도 금융, 예, 금융범죄 합수단을 해체시켜버리니까 그러니까 추미애가 윤석, 그러니까 검찰 개혁을 하겠다고 하면서 검찰의 기능을 마비시켰어요.
예. 예. 노하우가 있어야죠. 예. 완전히 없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마약 천국을 만들어주니까 북한이 얼마나 한, 이게 옛날에 아편 전쟁이 있었잖아요.
네.
중국이 아편 전쟁을 뼈아프게 겪었잖아요.
네.
지금 뭐냐면 대포 쏘고 미사일 쏘고 이거보다도 더 지금 심각한 게 뭐냐면 마약 중독입니다.
그러니까 추미애가 이걸 강력부나 이런 걸 이렇게 할 이유가 없었거든요.
없죠. 그러니까 뭐냐면 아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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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면 이, 이, 이게 하나의 그 대북 평화 신호인가 이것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이해를 해줘야 되냐고. 대북평화 신호.
예. <laughs> 북한이 그걸 없애달라 그랬나? <laughs> 나는 지금 그렇지 않고서야 이게 머리가 지금 어떻게 되지 않고서야 이걸 왜 없앱니까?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오히려 지금 국제적으로 더 강화시켜야 되고 우리가 그다음에 청정국이라는 걸 갖다가 계속 인정받으려면 더 노력을 해야 되는데 더 진화하는데 따라가야 되는데 이거를 왜 없애버렸을까요?
그러니까 문제는 문재인 정부가 저는 이면 합의, 북한과의 이면 합의 되게 우리가 물음표를 찍어야 되는데 핵심 키워드는 여러분 북한이 필요한 건 현금 이십억 달러입니다.
예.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예.
이십억 달러인데 그거를 문재인 정부가 공식적으로 해결해 주려고 한 게 관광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북한이 돈 들여서 관광시설 다 지었네?
음.
근데 코로나 터졌네?
음.
그래서 이거 관광으로 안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우리가 북한 관광 할 분위기도 아니죠.
음. 음.
그러면 근데 북한이 이십억 달러는 계속 구했어. 뭐로 구했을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범죄로 북한이 이십억 달러를 구하는 걸 협조까지 했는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방관했어요.
음. 방관했죠.
보이스피싱하고 보이스피싱하고 마약 범죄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는 계속 저는 그래요.
예. 네.
전지적 북한 시점으로 하면 부-, 북한 애들은 매년 이십억 달러를 어디서 구했을까? 한국에서 구했어요. 범죄로.
자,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송금 시스템이죠.
그렇게 추정을 해보는 거죠. 네.
송금 시스템하고 몇 가지만 바꾸더라도요, 보이스피싱 다 막을 수 있어요.
네.
그쵸?
그렇죠.
예. 락을 좀 걸면 돼요. 음. 그 다음에 특정하게 현금이 얼마 이상이 전달되면은, 가면은 락을 걸면 되고요. 그것이 갖다가 이제 투명하다고 생각되는 그 공식적인 어떤 그런 기업만 통해 가지고 그걸 오픈시켜주고, 만약에 그것이 아니고 개인적으로 했던 것, 하는 것들은 락을 좀 걸면 돼요.
그리고 김치, 김치 프리미엄 문제도 있어요.
네.
김치 프리미엄 같은 경우도 왜 비-, 비-, 김치 프리미엄이 형성이 되게, 그러니까 코인 시장을 규제를 하면 김치 프로, 어, 프리미엄이 생겨나는 거를 보면서도 왜 방관을 하는 얘기죠.
네. 네. 네.
이건 외국 세력이 들어와가지고 코인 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어마어마한 국내에서 차익을 벌어서 환전해서 빠져나가는 구조를 중국 애들하고 그 중국 애들 자금에 또 누군가가 섞여서 이 김치 프리미엄으로 먹어 들어갔다면 그것도 추적 불가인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왜 이런 일들이 모르고 당한 건지 알고 도와준 건지 아무튼 무능하다, 무능하다 내지는 협조자들이다.